Double kill. Multi-kill. Special Force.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Nice nice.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 탄을 좀 모아야 돼. 그러니까 처음부터 바로 무빙 샷을 가기면은 약간 에임 저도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봐봐. 이렇게 에임 벌어져. 당연한 건데 초반에 한 두세 발 이상은 받고 들어가야 돼. 예, 약간 초반에 탄을 좀 모아야 돼. 근데 만약에 처음부터 무빙 해가지고 에임 벌어지잖아. 그러면은 탄을 멈춰야 돼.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쏘다가 이렇게 에임 벌어지잖아요. 그럼 잠깐 끊었다가 쏴야 돼. 에임 약간 잡아놓고. 그러니까 쏘다가 중간에 난사하다가 점사로 좀 잡아놓고 다시 쏘거나 이런 것도 있어요. 방법이 좀 여러 가지야.
Headshot. Double kill.
방해? 그치. 약간 제일 좋은 거는 처음에 한 두세 발 박아놓고 이게 바나나가 생기게끔 유도를 해야 되고. 근데 스나 드시지 않나 원래? M4로 바꾸셨어요? M4도 확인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약간 난사할 때는 저 동호님 방송 보셔도 보통 이제 환영형 방송, 동호님 방송 보면은 M4 잘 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꼭 처음에 난사를 가겼을 때 안 맞는 데에서 계속 쏠 게 아니라 그거를 약간 이제 잡아놔야 돼. 아, 근데 왜 제가 그런 식으로 얘기했냐면 저번에 그때 자기 대답 안 해준 거에 대해서 좀 서운했는지 이번에 질문을 똑같은 걸 두 개를 바로 하시더라고. 또 내 거 안 읽나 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죠? 아, 항상 저는 다 잘 읽어드리려 하지. 언제 스포님 질문에 뭐 대답 안 한 적 있습니까, 제가? 그게 요청하는 사람이 그거지. 그죠? 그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걷기 키를 우클릭으로 하는데 줌이랑 걷기랑 둘 다 우클릭이라고요? 걷기는 상관없지 않을까요? 어차피 뭐 줌 킬 때 잠깐 누르는 거니까. 아니 근데 그건 평소에 걸어야 될 때 줌을 켜야 되잖아, 그죠? 제 생각에는 키를 무조건 분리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태형님 hi, 어서오세요.
Double kill. Multi-kill. Special Force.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Nice nice. 뭐야, 깜짝이야. 와, 이거 다 잡으면 <laughs> 안 죽네. 아니죠. 예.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 유튜브에 바나나 잡는 영상 근데 많이 있을 텐데. 아, 약간 그게 그런 느낌이에요. 아. 아직 제가 1대1 강좌 뭐 돈 받고 이런 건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예, 죄송하지만 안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생각이 있으면은 뭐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차라리 나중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뭔가 그건 좀 돈 받고 한다기보다 그냥 그거 할 것 같으면은 그거를 제대로 배그 에임 교정처럼 진짜 후원 받고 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안 할 것 같아요. 예. 차라리 제가 유튜브 강의를 M4 바나나 2025년 판으로 이제, 근데 어떻게 풀어야 진짜 쉽게 설명을 잘 드릴까? 제가 1대1 강의할 실력이 안 돼요. 맞아. <laughs> 어서오세요, 프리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까 뒤치기 했던 얘기잖아요. Come on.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일부러 안 움직이기. 그 약간, 그니까 뭐라 설명해야 돼? M4는 약간 근데 경험치야, 경험치. 이게 설명을 해줘도 본인이 그리고 눈으로 따라가는 것도 요새 약간 그래픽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밀가루 튀는 거 보고 직감적으로 본인이 에임을 바로 잡아야 돼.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컹스. 나 혼자였구나. 일단 지금은 예, 그거 없으니까 최대한 많이 해보시고, 강의 영상 같은 거 저 말고도 유튜브에 뭐 동호님, 뭐 성환이 형, 환영이 형 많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 제가 봤을 땐 제일 기초예요. 기본이고. 제가 제일 많이 늘 수 있는 거. 그거 많이 봐야 돼, 일단. 1대1로 해주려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쏘는지를 내가 디스코드나 이런 걸로 보고 그 사람 방송 켜서 어떻게 쏘는지 보게 하고 에임 교정해주고 이런 걸로 가겠지만 <laughs> 타이밍이 뺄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한 명이 어딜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맞지, 맞지. 약간 그렇게 제가 그래서 스포 사관학교라는 그 오늘 올린 영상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거를 망설이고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지금 스포 사관학교를 하는 게 의미가 있나? 그냥 다른 쪽으로 어떻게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솔직히. 그러니까 뭐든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풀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래도 초보분들이 그래도 계속 이 게임을 좋아하고 하시는데 실력이 늘면 좋잖아, 그죠? 그런 건 언제나 환영이지. 그래야 저도 게임할 때 편하고 좀 <laughs> 이렇게 좀 맨날 밑에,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아래 공기 맞다가 올라와 주셔야 제가 좀 이제 같이 할 때 편하지. 만약 그런 분들 계시면은. 왜냐면 저는 강퇴하거나 나가라고는 안 하니까 절대 웬만하면. 막발이 안 들어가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근데 배우려는 거는 진짜 저는 무조건 강추. 환영이에요 솔직히. 한번 딱 끌고 써야 되는데 아깝다. 결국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의견을 좀 받아보는 게 나중에 좋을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제가 어저께 게임을 해봤잖아. 근데 어제 오후에 제가 게임을 해봤잖아요. 방송 X방이 너무 많아. 그냥 방제가 엄청 다 길어요. 뭐 이것저것 이유 대가면서 못 들어오게 하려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녁 방송으로 지금 돌아가는 게 조금 걱정됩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평일 낮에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잘 없어요. 그냥 다 이렇게 좀 즐겨 마시는 형님들이거나 좀 그런 게 많은데 확실히 이게 저녁에 하는 사람들이 금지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무서워 무서워. 지금 저녁 방송으로 돌아갈 생각을 지금 못할 것 같아. <laughs> 계속. 잠깐 그랬는데도 스트레스 받는데 들어갈 데 없어가지고 막. 가야죠. 가야죠. 깜짝이야.
그래, 지금 거의 지금 이제 막차 타고 떠난 사람들이 대부분 킬대 때문에 나갔다 하더라고요. 접고 이런 거. 킬대 제한 생기고 나서 많이 접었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nice nice.